남녀 간의 궁합은 부딪히는 궁합이 있고 갈등을 하는 궁합이 있고 궁합도 여러 가지예요. 어떻게 맞느냐에 따라서 틀려지는 거고 궁합에만 좋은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성격 차가 굉장히 무섭거든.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질문 드릴 거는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이 남녀 궁합이란?
네. 궁합이 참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은 남녀 간의 궁합은 부딪히는 궁합이 있고 또 갈등을 하는 궁합이 있고 궁합도 여러 가지예요. 어. 어떻게 맞느냐에 따라서 틀려지는 거고, 말하자면 사람이 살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있듯이 생생해야 돼. 어, 궁합이라는 거는 어, 금수목화토가 있는데 그게 생생이 된 건데 역순됐을 때는 사람이 부딪히고 싸우고 터지고 하는 게 이 궁합입니다. 또한 이게 있어. 남녀간에 사랑하면서 궁합이 무슨 필요가 있냐 하는 사람들도 많고, 좋은데 결혼하고 살아야 되고 그냥 둘이는 도망가서 살고 싶은데 부모들이 어디가 봤을 때 궁합이 안 맞으니까 막 반대하고 깨지라 난리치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여기 어, 일신도 할아버지는 난 궁합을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어, 그럼 어떻게?
어, 부부간의 궁합이라는 거는 요점은 딱 따라서 궁합은 참 중요하지만은 일 년이고 이 년 살면서 그 궁합을 잘 맞춰서 자식을 갖게 되고 자식을 낳게 되잖아. 그치? 근데 우리나라 옛날부터 내려오는 게 있어요. 자식 낳고 망하고, 자식 낳고 부자 되고, 자식 낳고 이별하고, 자식 낳고 사별하고, 부모를 갈라고든지 아니면 망하게 하든지. 어, 그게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자식하고 부모 간의 어, 궁합이 최고 무섭다고 볼 수 있어요.
선생님 근데 결혼하기 전에 이제 궁합을 봐서 궁합이 너무 좋대요.
음, 음,
그래서 결혼을 했는데 이혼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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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휘하는 경우.
바로 하는 경우랑 좀 나중에 하는 경우.
음. 근데 그게 있어요. 내면적으로 보고 외면적으로 봤을 때 그 사람들 자체들이 궁합 보는 데도 여러 가지지만은 보는 사람마다 다 틀려요. 응? 어, 궁합 어떻게 보냐 또 틀려지고. 근데 세 군데 가서 봤을 때 다 좋다 그랬어. 근데 살면서 궁합만 좋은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성격 차가 굉장히 무섭거든. 음, 궁합 좋다고 해서 성격 맞출 수 있는 건 아니야. 그치? 근데 연애할 때하고 어, 결혼하고 나서 백팔십 변하는 경우가 있어요, 사람은. 어, 그렇게 하면서 거기서 아, 내가 모르던 성격이 나오고, 어, 모르던 게 나오고, 궁합 암만 잘 맞으면 왜 내가 이 성격하고 살아야 되지? 하고 깨지는 경우가 팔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궁합은 잘 맞는 데서 더 잘 살고, 뭐, 응? 안 맞는 데서 더 못 살고. 근데 안 맞는 사람들은 또 결혼을 했어. 근데 연애 때보다 성격이 너무 부드럽고 너무 착하고 너무 좋은 걸 그때보다 파악을 하게 생각해. 여자 입장에서. 또 남자 입장에서 똑같고. 그래 보면 궁합이 전혀 안 맞는다는데, 어, 그 사람들의 성격을 너무 맞춰가면서 살기 때문에, 어, 자신 날 때까지 끝까지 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궁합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들의 내면적과 외면적의 성격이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저는.
선생님, 이건 저 개인적인 질문인데 저랑 여자친구랑 궁합 잘 맞을까요?
어. 네네. 궁합 그거 따지지 말고 잘해줘, 무조건 되고.
궁합 보자 잘해줘요.
아우, 잘해주면 좋지. 어, 여자분들은 그게 있어. 나 사랑한다 소리 해주면 그만 좋아하고 꽃다발이라도 하나 딱 갖다 주면은 모든 게 사랑 녹듯이 싹 녹는 게 여자 마음이야. 알았지? 그렇게 해줘. 어.